안녕하세요 유튜브 인간 환영합니다 당신이 좋은 하루를 보내고 있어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호출하는 비디오를 보고 있다 어떻게 테스트를 판주를 복용하지 않도록 하는 방법 그것은 100만 번 이상 지켜왔다 언제나 처럼 나는 최고의 부품을 따기 될 것입니다 재생을 시작하자 아름다운 옷 지적인물 그 사람들은 즐거운 보고 선생이다 그래서 예쁜 비전인물 링켄, 스플랜디 퍼러스 동물 그런데 책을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는 새로운 것을 배우고 싶다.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고 있는가? 전에 도서관을 본 적이 있다. 나는 인간을 좋아한다. 인간은 너무 슈퍼스에 습니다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인상적 낼수 화려한, 휴환은 너무 재미있다. 완벽 한복장. 그건 깔끔한 그들은 무엇을 사고 있습니까? 세련된 의류. 때때로 사람들은 개몽. 나는 그 매력적인 사람에 대해 더 알고 싶어요. 사람들은 항상 칭찬을. 당신이 공을 사랑합니까? Okay, guys, no 그의 자는 단지 내 Let's 것처럼 really 편안하게 보인다. 영광스러운 사람, 내 자처럼 편안한의 자. 그 사람처럼 되고 싶어요. 아름다운 성격, 신체 언어는 해. 그들이 사랑하는 guys, 것처럼 보일 것이라고. 이 한휘. 이 환상적인 몸뿐만 아니라 행복할 수 있습니다. 이길 하고자 를 참조. 괜찮아. 나는 더 많은 창을 가지고 소원. 나는 장난감 가게에서 아이 같은 느낌. 이것 보세요. 직장에서 편안한 사람. 당신은 사람들을 좋아합니까? 당신이 누군지 아십니까? 헤어스타일은 훌륭합니다. Oh, no, 잠재의식 내 존경받는 캐릭터 like, 그건 내가 it. 알아야 할 사람입니다. 어쨌든 알다시피 좋은 up! 당 d 은그들 o 하고 on 고 생각합니까? 그들의 e 음에 u 는것 윤리적인 사람들이 내 인스타그램을 체크아웃했습니까? 게임이 켜져 있습니다. 그것은 보고 즐거운. 나는 좀더 가까이 보고 싶습니다. 기쁘게지고 더 많은 것을 보고 싶어 그리고 더 많은 누구나 지원해야 하는 경우 나는 최고의 순간을 선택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존 나는 여기에 내 스튜디오처럼 너희들을 바랍니다. 책장이어야 하고 좋은 카메라 작업 시계가 똑딱 테이블로 안정 식탁에 뭐가 있어요? 동정심이 있는데 존내 수세를 얻을 하자 나는, 흥미로운 항목을 지적, 하, 고, 싶 다. 보편적 소득을 지원합니다. 좋은 것들을 s 해 오고 나는 모든 세부 사랑을 찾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늘에서 그것은 내 최고의 관찰 중 하나입니다. 쉬운 삶 오, 이런 서둘러 조금 뭔가. 괜찮아. 그건 익제 유버런트. 공유, 사랑 및 구독. 당신은 무엇을 해야 할지. 멋진 하루를.